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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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까비. 어? 어 없어. 나와 나와. 어, 일부러? 붙여보자. 오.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laughs> 어! 뭐야? <laughs> 일부러? 아, 까비 까비. 어, 나이스. 됐다, 차분히. 치면 떨어진다. 치면 떨어진다. 슈팅이 너무 없어!
Good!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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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nice kick. 반대 반대 반대. 세리라 세리라 세리라. Nice nice.
열정이다.
이건 진짜 난 투혼이다. 까비.
Good. 이건 smooth하게? Smooth하게? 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님 말고. 왜 안 돌아? Nice.
안 돼, 안 돼. 우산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
준영아! 다음 아웃 때! 하영씨 다음 아웃 때! 네.
찬이 형 뒤에서 밀었다.
Referee! 하경아! 가운데로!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게 더 큰가, 우산이?
괜찮아?
아, 이거 훨씬 크네.
여태 맞아가지고. 아, 한찬이 뭐라 하겠다. 나 너무 많이 젖어가지고.
핸드폰이야?
아니, 차 탈 때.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어. 근데 이것도 뭐, 이건 뭐라, 그래도 뭐라 안 하겠지? 열심히 하면서 찍어.
아, 이 정도로 찍었는데 뭐라?
어, 이건 뭐라 하면 안 되지.
아, 그냥 세차해야겠다.
<laughs>
일단 내가 너무 많이 젖어가지고 뭐라 할 만한 그게 안 돼. 아, 한이 너무 도전적이야.
아니, 그 아니?
예. 잘하는데 수비할 때 너무 덤벼.
잘해야 돼.
윙백에.
수비수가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막 덤벼. 아, 와, 다들 오늘 뭔가 좀 다들 발이 잘 맞는 느낌.
어. 스무스해, 엄청.
그러니까 오늘 뭔가 좀 공이 넣었다 뺐다가 잘 되는 느낌?
어, 맞아. 잘 돼.
오늘 그래도 약간 제가 백보드 사이드에서 계속 2대1 한 2개, 3개씩 계속 하려고 시도하고.
지금 읽혀가지고 왼쪽 갔네. 저 사람, 오른쪽 갔네, 저 사람.
확실히 의정이랑 승빈이 말고 2대1을 자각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
응. 해준 사람 없지. 잘 없어. 맞아.
그러니까 딱 주고 막 이렇게 2대1, 2대1 이걸 얘기를 하는 것도 좋은데 애초에 2대1 패스라는 그런 걸 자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많이 없어.
응.
아까 이의정이랑도 좋은 장면 많이 나왔는데 2대1 계속
맞아, 많이 나왔어. 까비.
오늘 의정 잘하대.
어, 이치 잘하더라. 몇 번 못하더니.
한편 뒤에 있으니까 든든하게.
응. 아니, 오케이. 아니, 오케이. 한이군!
저 친구가 컨트롤이 없어서
어, 누구?
여기 아니 그 여기 윙 상대 왼쪽 윙 지금 저 친구가 컨트롤이 없어서 어차피 사이드 벌려서 받는 건 어차피 내가 도전하면은 반반이라서 그냥 도전 안 하고 잡게 두고 거기서 1대1 만들면은 어차피 뒤로 내더라고.
하영씨? 아, 저쪽 윙? 아, 맞아 맞아. 아, good!
몇 살이야?
하영씨?
응.
9.
뭐? 아, 동갑이네?
어, 내가 알기로 9.
저분은 뭐예요?
뭐가 뭐야?
뭐 해요?
뭐 하시는 분이냐고?
네.
몰라? <laughs> 그건 안 물어봤어.
우리 팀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들, 예.
저분도 약간 올라운드 느낌인데?
맞아. 사이드에서.
네.
아, 뛰는 팀 있어. 일요일 팀 하경이랑.
아.
나도 용병 한번 갔다가 그때 처음 보고.
제 형제가 두 분 다 조용하네.
응. 비슷하지 되게.
네.
뛰는 폼도 비슷하고.
네. 근데 하경이가 좀 더 날쌘 느낌이고, 네.
어, 그렇긴 해. 아, 어리잖아.
네.
<laughs> 아, 나이스 패스. 이 키퍼가 패스를 저렇게 낼 수 있다는 게 엄청 커.
네. 근데 승진이가 예전에는 그냥 템포 다 죽였는데 지금 템포 다 살려줘.
음. 지금은 그냥 착착. 어. 나오자.
저 출발. 확실히 성표형 있으면은 사이드 윙백에서 출발하는 움직임을 계속 봐.
음. 좋아.
킥이 되니까 계속 넣어줘, 성표형.
그게 좋지, 성표 있을 때.
응. 그러니까 약간 애매하게 걸쳐 있다가 이제 한이가 이렇게 받으러 가운데로 오잖아요.
어.
그럼 제가 출발 끊으면은 성표형이 그거 항상 봐줘.
성표 있을 때는 딱 우리 묶여 있을 때 윙백들이 풀어줘야 돼. 윙백들이 움직여줘가지고.
응. 근데 오늘처럼 하면 한이가 가운데 들어와도 괜찮은 게, 왜냐면 윙백에서 계속 올라가 주잖아요.
문제 없지. 어, 맞아.
쉬지 않고 올라가 주잖아. 근데 이제 약간 올라가 주지 못하는 윙백일 때는 좀 힘들지.
그치.
아, 나이스.
잘 잡고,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한석이가 조금만 더 주고 뛰어줄 수 있는 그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최고지. 당장 바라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응. 저렇게 이렇게 잘 나온 거죠?
그러게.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쟤네 왜 자꾸 바지 잡고 뛰냐.
누구?
저기. 근데 이제 하경씨 스타일을 우리가 알아서 그런가? 뭔가 발이 잘 맞는데.
아니, 그냥 얜 근데 처음부터 잘 맞았어. 하경이.
그랬나?
어. Good. 막 세리라, 세리라.
아,
세려 보든가. 오케이.
아, 저 새끼 아까 사이드 공 잡았을 때 나 오버랩 존나 올라가고 있는데 그거 안 기다려줘가지고 지 혼자 드리블하다 뺏기고 씨. 오! 뭐야?
아니, 아니.
아니지?
나이스, 나이스! 저쪽도 킥이 좋다. 아, 까비.
킥 좋아요 저기도.
킥 좋아.
바운드 볼 다 잡더라고.
아, good 수비! 좋았다, 좋았다. 잘 쐈다, 잘 쐈다. 오케이. 근데 나가겠지? 잘했다, 잘했다.
아, 내가 없으니까 윙백이 뚫렸어. 아, 안 되겠다.
<laughs>
너무 먹어가지고 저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응.
저건 가운데서 잘라야지 안 그러면.
거의 끝났네, 근데. 얼마 안 남았다! 5분 남았다, 5분!
그냥 센백에서 존나 과감하게 커버 들어갔어야 돼.
그니까. 우리도 하나 하자!
아니 오늘 즐겁네.
홍환이? 잘 되거든. 아니, 그 3쿼터 때 하경이 윙백일 때 내가 한이한테 한이야 좁혀 이랬거든.
네.
오늘은 좁혀 이랬는데 되게 즐거워했어.
근데 3쿼터에 존나 잘 됐어요. 저희 거의 그냥 계속 누르고 있어가지고.
와, 개 잘 됐어. 네, 한이도 평소에 오른쪽 윙백이 잘 못 받쳐주는 경우가 아무래도 많잖아.
네.
오늘 같은 날 흔치 않아서 나도 뭐 와야 네가 오른쪽 가서 좀 도와주고 그러는데.
근데 어차피 그럴 때 되면 또 윙백들이 다 나왔어가지고 형 있었을 때도
어, 맞아. 아, 맞네. 그랬네.
오른쪽 윙백 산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
막 아니, 보내고 싶어도 아 진짜.
윙백이 많으면.
<coughs> 근데 나오자.
아,
이뻐 이뻐.
예쁘게 나간다.
응. 와.
아, 나이스.
아 이뻐. 어? 어? 이거 또 뭐야?
아, 고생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나오자. 나오자. Good. 아이고, 오, 알았어.
내가 얘기하는 게 여기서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찬복이 형도 좁혀주고.
그치.
방금 크로스가 안 좋아하는데.
어, 그래도 계속 들어가 있어.
응. 아, 나 오늘 계속 그 사이에다 계속 떼고 나는데 없어.
뭐야? 끝낸 거야?
끝난 거 아니에요? 네, 끝.
아, 끝냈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저 됐다. <laughs> 아니 고생했어.
너 이거 지금 세배줌이야.
야, 너 오늘 골 넣냐?